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 빔이라고 하는 백내장 수술 장비가 있습니다. 현재 그 장비가 한국에서 개발돼서 한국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초기 단계인데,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았지만 임상적으로 미국에서 많이 수술을 아직 진행을 하거나 그러고 있진 못했는데, 이번에 임상실험도 하고 그러면서 미국에서 임상실험을 하신 교수님께서 오셔서 스마트빔 수술에 대한 장점을 조금 이제 함께 이야기 나누는 그런 세미나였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타이슨 아이센터의 닥터 크리스토스라는 외국인 연자를 모셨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수술한 거에 대해서도 많은 경험을 공유를 했고요. 실제로 미국 환자분들한테 많이 썼을 때도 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냈다는 걸 듣고는 저희도 좀 자신감을 많이 얻었습니다. 음.
대부분이 의사분들이었습니다.
의사분들 중에서도 이제 서울대나 백병원이나 굉장히 큰 병원의 과장급 교수님들이 오셔서 굉장히 좋았고요.
음. 음.
또 유저 미팅이라고 해서 실제로 써보시는 분들이 그 경험이 어떤지 그런 걸 함께 어, 논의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저희가 그냥 단순히 세미나를 간 게 아니고요. 사실은 저희가 이거랑 되게 연관이 깊어요. 개발 전부터 사용한 걸로 치면 몇 년인가요, 저희가?
음, 거의 뭐 십 년이 넘은 어, 기간 동안 사용을 했고, 이제 개원할 때부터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남동훈 교수님을 제외한 다른 어떤 <laughs> 선생님들보다 저희가 이걸 오래 사용했고 많이 사용했고 이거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많이 사용했죠. 네네.
실제로 백내장 수술에는 어떤 식으로 이게 도움이 되죠?
음, 일단은 백내장 수술 자체를 저희가 수술할 때 현미경을 보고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가 보는 화면은 투디 화면이 되겠죠. 근데 저희가 수술하는 환자의 눈은 쓰리디잖아요. 이제 아이차퍼를 이용하게 되면은 그 빛을 저희가 원하는 곳을 이렇게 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을 보는 화면이 이제 쓰리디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당연히 수술을 하는데 투디로 봐도 잘 할 수 있는 분들도 많고 저희도 잘하고 문제는 없지만, 투디랑 보는 거랑 이제 쓰리디로 보는 거랑은 확연히 차이가 있고 입체감이 다르기 때문에 수술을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효율적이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환자에게 어떤 게 좋냐고 했을 때 우리가 굉장히 강한 빛을 환자분 눈에 이렇게 쏘거든요. 원래 기존 백내장 수술에서는. 그런데 어, 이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은 그 원래 들어가야 되는 그 차퍼 그 기구 앞에 조그만 조명을 달아서 넣기 때문에 환자가 우리가 굉장히 편안한 곳에서 이렇게 은은한 스탠드를 킨 것처럼 이렇게 수술할 때도 그런 편안함을 느끼세요. 수술 자체도 굉장히 긴장되고 걱정되시는데 거기다 강한 빛을 쏘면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거든요. 근데 스마트빔 백내장을 통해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뭐 수술 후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걸 저희도 많이 확인했고, 조금 더 눈에 덜 무리가 가게 그렇게 수술을 저희가 잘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다 그런 걸 궁금해요. 아니, 그렇게 좋으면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로 하고 다른 의사분들도 다 그거를 하면 되지 않냐. 저희가 어, 백내장 수술을 뭐 수천 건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익숙한 게 있어요. 우리 피디님도 자기가 익숙한 카메라가 있죠. 그 카메라 아니고 갑자기 다른 기종을 드리면 어때요? 어렵죠. 근데 의사들은 더 심해요. 의사들은 자기가 매번 쓰는 그런 기구, 매번 쓰는 그런 수술 방법을 사실은 굉장히 오랜 기간 수련해서 한 거기 때문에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문제 때문에 조금 퍼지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이번 세미나가 이 수술이 환자한테도 도움이 되고 굉장히 필요한 수술이다, 이런 걸 서로 공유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는 그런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비급여로 이제 환자분이 부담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환자분이 한쪽 눈 수술하는데 이제 한 이십만 원 안쪽으로 어 이제 더 추가 비용을 내시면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구를 구입하는데 비용이 들어가는 거고요. 뭐 병원에 더 뭐 이익이 남지는 않습니다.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 받기 위해서는 장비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장비를 구입한 안과에서 받을 수 있고요. 뭐 대학병원들도 있고 강남의 큰 병원들도 있고 또 저희처럼 지역의 큰 병원들에서도 어, 스마트빔 백내장 수술을 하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병원에 오시거나 아니면 오큐라이트라는 저희 남동훈 교수님이 만든 회사 거기에 가시면 이 수술을 할 수 있는 곳을 열거를 해놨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